저는 사십억이 없는데요, 교수님. 저는 이십오억도 없는데요.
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파트에는 살아야 될 것 같고 어떻게 앞으로 좀 불려나가면 좋을까요?
예. 뭐 일단 자금력이 있으시면 그냥 뭐 그걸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네. 네.
어, 그게 아니면 저는 뭐 일단 그 규제 지역을 벗어나는 건 위험하다.
아, 오히려.
예, 오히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규제 지역이라도 이제 한 네 개 정도로 나눠볼 필요가 있는데요.
오히려.
뭐 규제 지역이 아니고 서울 수도권을 어, 원래부터 규제 지역, 강남 삼 구라든지 용산구, 그죠?
네 개. 네.
근데 규제 지역이 아니었는데 갑자기 규제 지역이 된 곳인데 많이 올랐던데 마포, 성동, 뭐 과천, 분당 이런 데가 B 지역.
광명.
예. 그럼 C 지역은 안 올랐는데 잡힌 데들, 노도강 플러스 뭐 수원의 팔달구 뭐 이런 데들 있잖아요.
네.
하남 뭐 이런 데들 이 C라고 볼 수 있고요.
네.
D 지역은 뭐냐? 그러니까 안 잡혔고 오르지도 않고 규제 지역으로, 그죠?
네.
예, 이런 데 C, D 지역이라고 보면요. A, B 지역만 이제 우리가 초점을 가지고 저는 보시는 게 좋다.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어떻게 되든지 간에 가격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입주하고 가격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데를 봐야 되는데, 뭐 그런 데들이 저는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어, 자꾸 지역을 벗어나서 풍선효과 이런 걸 찾아다니는 건 저는 일단 정석은 아니다. 제가 칼럼 쓰는 게 심형석의 부동산 정석이거든요. 예, 정석은 아니다.
아.
예, 정석은 아니다. 뭐 대신에 이제 그게 효과 있느냐 없느냐는 조금 더 우리가 그 세밀하게 이야기해 봐야 되겠지만 어떤 때는 필요한 부분들도 있다. 그렇지만 어쨌든 정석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움직이시는 건 좋은 건 아니다. 자, 그럼 뭘 해야 되느냐? 한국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건 아파트. 지금 현재 신축이나 그래도 뭐 준신축 이런 게 제일 좋다. 이런 거 모든 분들이 다 아실 거고요. 제가 뭐 특별히 이야기할 필요 없어요.
네.
근데 미래의 아파트가 될 수 있는 것들은 아직 저렴하다. 재개발. 전 재개발 권할 수밖에 없어요. 예.
토허제를 피하면서.
예, 토허제를 피하는 방법도 되고요. 왜냐하면 그거는 실거주 안 해야 되는데요. 근데 그 착각하시면 안 되고요. 실거주를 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삼월 이십사일 그 확대 재지정되면 되기 전에 이미 지정돼 있는 지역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그냥 들어보면 한남 뉴타운은 입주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의사분들이 많이 찾으세요.
네.
최근에 제가 아는 의사분도 한남 뉴타운 오 구역을 샀어요. 그분도 좀 천천히 들어가고 싶고 이러다 보니까 오 구역이 제일 늦거든요. 아마 사업시행인가 안 났을 거예요. 사 구역이 사업시행인가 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거기는 안 들어가도 돼요.
하지만 입지가 엄청 좋죠.
한남 뉴타운은. 어마어마하게 좋죠.
오 구역.
아직까지 저는 굉장히 저평가라고 봐요. 평당 일억 이천 정도 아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아주 싸죠.
느려서 그런가요?
삼억 갈 거니까. 뭐 저는 아주 좋다고 봅니다. 그 한남 뉴타운 같은 건 안 들어가셔도 되고요. 성수 전략정비구역은 들어가셔야 돼요. 예, 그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신통기획 지정하면서 재개발 후보지들을 하는 데들은 대부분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걸 잘 보셔야 되는데 어쨌든 시월 십오일 이후에 그죠?
음.
토허제 지정 발표. 지정된 건 이제 시월 이십일. 토허제도 어, 부동산 거래신고에 관한 법에 보면 딱 나와 있어요. 지정하고 오 일 후부터 발효해라. 이렇게 아예 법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 일 후에 발효하는 건데요. 시월 이십일부터 이제 발효가 돼 있는 그 토호제 구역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그 연립 다세대는 안 들어가셔도 돼요. 그러니까 안 들어가도 되기 때문에 장점은 뭐냐? 갭 투자를 할 수 있다. 그래도 뭐 한 오, 육억 정도 하면 일, 이억, 이, 삼억은 갭이 있잖아요. 예, 그걸 끼고 살 수 있고 또 내가 몸테크 안 해도 된다. <laughs> 우리가 소위 썩빌, 예, 썩은 빌라에 내가 안 들어가서 살아도 된다. 어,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걸 가능하시거든요. 물론 내가 집이 있으면 여전히 취득세는 이제는 중과됩니다. 팔 퍼센트 내시고 하세요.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이게 작으니까 오억밖에 안 되니까 팔 퍼센트 내봐도 사천만 원이잖아요. 사천만 원대 조금 건 아닌데요. 어쨌든 예, 그렇게라도 하십니다. 그래서 재개발 쪽 저는 해보시는 게 좋은데 재개발을 하시더라도 자꾸 외곽으로 가시면 안 된다. 어디? 아까 말씀드렸던 제일 A급지를 찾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안 되면 B급지, 그죠? A급지의 대표적인 지역이 이제 용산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도심권의 연립 다세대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연립 다세대 가격이 굉장히 높아요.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고, 예, 예.
음.
우리가 그 연립 다세대 통계는 도심권, 뭐 서부권, 동남권 뭐 이런 식으로 권역별로 그냥 발표하거든요. 서울에는 이제 다섯 개 권역으로 나눠 가지고 정부에서 이제 발표를 하는데요. 그중에 도심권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잘 상승을 해요. 연립 다세대가 오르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재개발 호재.
음.
예, 재개발 호재만 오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연립 다세대의 재개발 지분을, 어, 그리고 좀 저같이 나이 많으신 분들도 자녀분들 사주는 용.
거의 진짜 이거는 거의 공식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냐 그러면 상담을 해보면 내가 집이 삼십억, 사십억 돼 있잖아요, 서울에. 그걸 자꾸 증여하시려고 해요. 근데 저도 이제, 이제 뭐 나이가 이제 많은 나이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 보면 아, 그렇게 하지 마시라. 그리고 나중에 뭐 안 되면 주택연금이나 내집연금 같은 거 하셔가지고 소득 없으실 때 하셔야 되는데 그거 계속 자식 생각해요. 한, 한국 부모들은 참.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증여를 해줄, 해줘야 되는 건 뭐냐. 우리나라는 증여세하고 상속세가 어마어마하게 높잖아요. 전 세계 최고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지금은 가치가 낮은데 나중에 많이 될 거, 그죠? 높아질 거.
클, 클 거.
예, 클 거. 이런 게 어차피 재개발 호재가 있는, 뭐 지금은 호재가 없더라도 구역 지정을 앞두고 있는 뭐 이런 데들 좀 공부하셔가지고, 그죠? 그렇게 사두시면, 자녀 이름을 사주면 그거는 뭐 오억짜리 사주는데 오억이 한 이십 퍼센트인가요? 뭐 그러면 뭐 일억 또는 뭐 그 이하로만 그 증여세를 내면 충분히 가능한 거를 증여세를 십억씩 이십억씩 내면서 <laughs> 자식한테 어, 삼, 사십억, 삼십억짜리 물려주려면 십몇 억 내야 돼요, 증여세를.
아, 그거 어떻게 내요?
그거 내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그, 그래도 그분들 생각에는, 왜냐하면 그 이 년 전에 증여를 한단 말이에요.
이유가 있겠죠?
그러면 그때는 잠실의 가격이 이십억이었잖아요. 그때 내가 오, 육, 십억은 아니고 뭐 한 칠, 팔억 내고 증여를 했다. 지금 사십억 됐잖아요.
그런,
지금 하면 거의 이제 그 두 배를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 생각은 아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증여세를 빨리 해줬기 때문에 아꼈다. 그거 맞는 이야기죠. 근데 그것도 저는 좀 부담된다. 그래서 지금 뭐 다들 이제 잘못하면 백 살까지 살아야 되는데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재개발 그 사업의 지분 같은 것들을 이렇게 증여해 주시는 게 저는 가장 좋다. 대신에 공부하시라. 그래서 또 후랭이에서 티비에서 그죠? 저희가 만든 과정이 있죠. 그 십일월 달인가? 했, 예.
아주 성황리에 잘 끝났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칠십 명 훌쩍 넘어가지고, 그죠? 좌석이 한 팔십팔 석인가, 그죠? 저희가 있는 데인데 거기가 거의 꽉 차가지고, 그죠?
꽉 찼습니다. 전 뒤에 의자 놨습니다.
<laughs> 저는 밖에 있었는데요.
의자 놓고 앉았습니다. 뒤에. <laughs>
<laughs> 예, 어쨌든, 예, 어마어마하게 사람들 많이 오셨어요. 예, 근데 조금 아쉽다 하는 우리 의견들이 많으셨어요.
좀 늘려달래요, 시간을.
그러니까요. 시간을 늘려달라고. 왜냐하면 이게 한 시간 동안 이야기하면 안녕하세요. 어, 끝날 때, <laughs> 끝날 때 이야기하고 나면 사실은 할 이야기가 별로 없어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심형석입니다. 그 다음에 끝날 때, 자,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 이럴, 이거 하고 나면 중간에 할 이야기가 별로 없어요. 한 시간은. 예, 그리고 또 앞에서, 그죠? 시간을 많이 잡아먹고 이러면 또 뒤에 분들은 막 그냥 빨리, 빠르게 이야기해야 되고, 그죠? 그래서 마지막에 김재윤 소장님이 <laughs> 오마, 계속 저희가, 예, 시간 더 이거 빨리 땡기셔야 된다고 막 이야기하고 뭐, 예, 그렇게 해가지고 겨우 끝났잖아요. 그래서 한 두 시간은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번엔 두 시간으로 이제, 예, 했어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두 시간 하면 토요일 하루 종일 할 수는 없고요. 그죠? 그리고 뭐 일도 있으시니까 똑같이 이제 토요일 한 시에서 다섯 시가 제일 부담 없는 시간인 것 같아요. 이틀을 나눴어요. 그죠? 일월 십칠일 날 저희가 한 네 시간 하고 일월 이십사일 날 네 시간. 예, 일 차에는 저하고 이제 정영인 대표가 나오셔가지고 이제 설명하시고, 그 다음 이 차에는 우리 김재훈 소장 당연히 나오시는데 우리 잘 사는 흥부?
네. 네.
이분, 예, 그런 필명으로 이제 활동하시는 정현석 우리 교수님, 예, 나오셔가지고 또 제목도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일억대 투자로 이십억 아파트 갖기. 이건 저도 들으려고 해요. 혹시나.
저도 궁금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저도.
김재훈 소장 원체 뭐 또 강의 잘하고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눴으니까 두 개 다 들으시면 저희가 가격을 많이 할인해 드려요. 원래 그 하나만 들으셔도 십삼만 이천 원인데 그럼 뭐 거의 십칠만 원 가까이, 이십칠만 원 가까이 내셔야 되는데, 어, 두 개 수강하시면 이십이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들으실 수 있거든요. 가격도 저는 뭐 조금 그 저렴하게 해서 많은 분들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걸로 이제 후랭이 티비하고 해서 저희가 진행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예, 오셔가지고 또 이야기도 많이 하시고 거의 뭐 오후 내내 있기 때문에 그냥 왔다 갔다 하시면서 뭐 이것도 물어보시고 저것도 물어보시고 하세요. 예, 그래서 뭐 그런 상담 같은 것도 짧게는 가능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오셔가지고 뭐 같이 이야기도 하시고, 예, 내년에 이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지 뭐 이런 것도 같이 좀 논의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그 언론사에서 주최하는 세미나 같은 데에서는 질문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예. 아, 그게는 좀 포멀, 포멀하지.
사람이 너무, 네, 포멀하잖아요.
예.
근데 여기는 좀 그런 건 아니라서 주, 질문 간단하게 좀 준비해서 핵심만 딱 준비해 오시면 됩니다.
예.
질문을.
맞습니다. 예.
그래서 딱 끝나고 가서 딱 질문할 수 있게끔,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게 좋거든요.
예. 그렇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채팅에다가 제가 고정으로 넣어놨으니까 보시고 한번 신청해 보시고 일월 달에 한번 뵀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돌아가는 흐름을 보니까 지금 재개발 쪽으로 좀 수요가 몰리는 것 같지 않으세요?
예. 아, 몰려요. 그래서 제가 상담하면 열 건 중에 다섯 건은 재개발이에요.
확실히.
아, 역시 규, 규제 때문에
그러면서 계속 우리 예, 예, 규제 때문에 그래요. 그건 당연히. 왜냐하면 이거는 뭐 실입주를 안 해도 되니까, 예, 실입주 안 해도, 뭐 나머지 이제 그 조정 대상 지역이라든지 나중에 여러분들 어차피 그 팔 때 되면 양도세 중과도 될 거고, 그죠? 어, 그렇게 다 되죠. 근데 장점은 이제 실거주 안 해도 된다. 그 다음에 이제 한남 뉴타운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이제 제가 아는 의사가 샀는데 한 오십억 정도 주고 샀어요. 그 지분이 이제 큰 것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단독 뭐 이런 건데요. 대부분 사십억, 오십억 해요. 사십 몇 억짜리를 사셨는데 공시가가 십억이 안 돼요. 그러면 보유세가 어마어마하게 낮아요.
세금
그러니까 아파트 오십억짜리 가진 거하고요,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요. 근데 그게 어, 어떻게 가요? 지금 사업시행인가다 그러면 한 십 년은 가겠죠. 입주할 때까지. 그거 다 부시면 진짜로 <laughs> 이제 싼 거고요. 어쨌든 토지의 가격에 대해서만 평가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감평 자체로 해가지고 공시가를 결정을 하니까 감평이 어마어마하게 낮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게 현금 청산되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최근에 이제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라든지 오 년 재당첨 금지, 뭐 주택수 제한, 같은 구역에 두 개 있으면 원 플러스 원 말고요. 같은 구역에 두, 두 개 있고 이러면 하나는 청산되거든요.
다물권자
예, 다물권자. 그거는 금방 말씀드렸잖아요. 오십억짜리가 십억 한다고요. 거기에 맞춰, 물론 이제 감평하면 조금 더 되겠지만 <laughs> 내가 오십억에 샀는데 이십억 현금 청산 당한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이거 근데 유시, 유의하셔야 될 점이 저희가 계속 공부하고 들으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노후도나 권리산, 권리산정 기준일 이런 거 필히 이제 체크하시고 들어가셔야 된다 하는데요. 물딱지가 있거든요. 그죠? 예, 물딱지가 있고 무허가가 있어요. 물딱지가 위험하고요. 무허가는 주는 데 있어요.
좋아요.
그렇죠? 아시잖아요. 오히려 무허가 가지고 걱정돼가지고 싸게 샀는데, 어, 이게 조합에서 나와요. 신림 일구역 이게 옛날에도 그 무허가도 주더라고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데들이 많이 있어요. 즉 이게 핵심은 뭐냐 그러면 무허가냐 아니냐가 핵심이 아니라 입주권이 나오는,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권리가 나오느냐 안 나오냐인데요. 이게 더 유심히 하셔야 될 점이 뭐냐 그러면 거래는 돼요. 거래는 유효해요. 내가 물딱지인데도 팔 수 있어요. 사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특약사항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럼 산 놈이 문제인 거예요. 나 팔았으니까 그냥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샀는데 물딱지야. 원인 무효 뭐 어쩌고저쩌고 아니라니까요. 이거는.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전매 제한하고 완전히 달라요.
그렇죠.
거래는 가능해요. 거래는 가능한데 입주권이 안 넘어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현금 청산 당할 현금을 사시는 거예요. 삼십억짜리 샀는데 십억짜리를 제가 사는 거예요. 많아질 거예요. 많아질 거예요. 앞으로. 왜? 다물권자 있잖아요. 오 년 재당첨 금지. 생각보다 많아요. 또 우리가 일 주택자인데 십 년 보유 오 년 거주한 것만 팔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공유 지분이 많아요. 공유로 이렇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어서 한 십 년간. 근데 마누라한테 동독 명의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뭐 세금상 혜택도 있고. 그럼 그 세무사가 뭐라 그러겠어요? 옛날에 이제 찾아갔을 때 나중에 이제 아파트 되고 이러면 그거 나중에 지금 십억, 이십억밖에 안 하는데 아파트 되면 오십억 하잖아요. 그 이십오억 증여를 하면 육억까지만 되잖아요. 마누라한테.
그러니까 세금 증여세를 어마어마하게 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단계에서 쌀 때 감정평가로 하니까 그냥 빨리 정리해 주세요. 육억 그냥 하니까 얼마 안 내셔도 돼요. 아니면 안 내셔도 돼요. 이래가지고 증여를 해줬어요. 그래서 공동지분으로 가지고 있어요. 남편은 십 년 거주, 오 년, 어, 십 년 보유, 오 년 거주 됐잖아요. 마누라는 일 년. <laughs> 마누라 거는 어떻게 돼요? 현금 청산, 지금은. 옛날에는 이제 대표 지분자, 대표 조합원이, 대표 조합원을 정해야 돼요. 그 공동 명의로 돼 있으면 대표 조합원을 정하고 대표 조합원 것만 십 년 거주, 십 년 보유, 오 년 거주, 일 주택자면 파는 게 문제가 없었어요. 지금은 이게 둘 다 적용을 해요.
음.
그게 최근에 바뀌었어요.
아.
대법원에서 팔월 십사일 날 판례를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그 국토부에서도 그 연락이 왔는데 이런 일 되게 많아요. 제 이제 상담한 분 한 분 또 그렇게 세무사가 그렇게 이야기해서 자기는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그 좀 전에 했어요. 좀 전에 했기 때문에 어, 한 이, 삼 년 정도 됐어요. 집사람이. 어, 이거 못 파는 거예요. 칠 년 동안 못 파는 거예요. 예, 어마어마한 일들이 지금 막 벌어지고 있어요. 근데 안 팔려고 할까요? 팔려고 하겠죠.
네.
예. 뭐 도저히 안 되면 뭐, 뭐 다물권자라든지 다른 데 내가 있어. 그래서 분양 시기도 비슷해. 예, 이러면 이제 팔려고 하겠죠. 예.
피치 못한 사정이 있어서.
예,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가지고 팔 수도 있거든요. 팔면 그냥 모른 척하고 팔겠죠. 그거 모르고 그냥 사는 거예요. 중개사분들이 그걸 다 체크해가지고 해줄 것 같나요? 그리고 중개사도 난 몰랐다, 뭐 확인했다, 뭐 이렇게 하고 끝나면 되는데 삼십억짜리를 십억에 사면서 이십억이 날라갔는데 책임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저희들은 이제 그 특약 꼭 넣어요. 특약 넣어가지고 입주권이 그 넘어가지 않을 시, 뭐 입주하는 권리가 넘어가지 않을 시 무효로 한다든지 이런 특약사항을 꼭 넣으셔야 돼요. 앞으로 물딱지 어마어마하게 돌아다닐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규제가 이런 데 대해서 강해지면 강해질지 약화될 가능성이 거의 없잖아요.
그렇죠. 이게 또 다 집값하고 관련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은 어쨌든 문재인 정부도 그렇고 이재명 정부에서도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요. 지금 아무것도 안 해주잖아요. 계속 재개발 재건축 뭐 규제 완화 이야기하지만 공급하겠다고 하는데도 하나도 해제를 안 해주고 오히려 지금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시켜가지고는 어마어마하게 지금 규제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공급하겠다고 하는데요.
예, 말씀드린 또 뭐 최근에 대법원에서 아까 얘기했는데 공유지분자에 대해서 대표 지분이고 뭐고 없다. 모두 다 적용해야 된다. 이것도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왜냐하면 그 부부간에 이렇게 공동으로 가지고 있는데 많잖아요. 근데 그게 처음부터 공동 명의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 이제 중간, 중간에 이렇게 넘기는 경우도 많거든요. 특히나 재개발 같은 경우는 얼마 안 하잖아요. 정말 오, 육억대 뭐 이렇게 샀을 때는 조금 이따 넘겨주지 이러고 있다가 십억 가까이 되니까 어 이제 넘겨야 되겠네 이렇게 넘겼어. 그럼 나중에 뭐 조금 있으면 철거하고 <laughs> 그럼 이제 아주 심각해지는 거예요. 못 파나. 예, 예, 그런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대표 조합원 자체를 정하게 돼 있는데 이제는 대표 조합원뿐만이 아니라 모든 조합원의 공유지분이 다 걸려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규제를 할 거예요.
음.
재개발 지금 뭐 하여튼 뭐 문제가 많습니다. 예.
음. 장이 오는 건 맞, 맞는데 엄청 공부를 해야 되겠다.
장이 오는 건 맞아요. 맞는데 공부하셔야 된다니까요.
왜냐면 계속 규제를 때릴 거 아니에요.
계속 규제를 때리고 이게 뭐 맞습니다.
조례도 바꾸고.
재개발 같은 경우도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사일인가 그때 사업시행인가 신청한 데는 거래가 돼요. 그런 거 사는 거 괜찮거든요. 북아현 뉴타운 이 구역, 삼 구역 이런 건 거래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찾는 분들이 있어요. 난 뭐 오 년 있다 팔아야 되는데 거래되는 거 없나요? 서울에만 해도 스물두 개 단지인가 거래가 가능해요. 근데 이게 개별성이 너무 강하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남 뉴타운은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데 어, 성수전략정비구역은 들어가야 되고, 아까 금방 말씀드렸듯이 전매 제한이 가능한 데가 있고 아닌 데도 있고, 노량진 뉴타운은 대부분 전매 제한이 안, 안 붙어 있어요. 팔면 돼요. 지금 그 대부분 관쳐놨거든요. 관쳐놔서도 팔 수 있어요. 안 되는 데가 있어요. 또 노량진 뉴타운도 일 구역하고 삼 구역은 안 돼요. 개별적으로 계속 보시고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 세미나에 오세요. <laughs>
<laughs> 뭐 한 가지 사례를 소개하자면 전영진 대표님하고 제가 자양동을 잠깐 가, 잠깐 갔다 왔는데 주변 분한테 뭐 어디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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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천만 원 정도에 사게 만들더라고요.
오.
초기죠.
예.
근데 그게 지금 삼십억이니까 그, 그 얘기를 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말이 되나 이게 지금.
이제, 예, 뭐 극대화된 사례이긴 하지만, 아니, 뭐, 대부분 그렇죠. 그러니까 오억 이하로 사서 대부분 나중에 입주할 때 되면 삼십억씩 막 사십억, 아니, 삼십, 사십억은 지금은 강남이나 마포, 성동 이런 데는 이제 삼, 사십억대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우리가 주거선호 지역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가장 낮은 때의 가격이 평당 일억, 좀 잠실은 이억, 강남의 이제 핵심지들은 삼억. 그렇게 다시 재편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게 진짜 공부하는 건 좀 어렵지만 하고 나서 투자를 하면 진짜 이게 파워풀하구나. 제대로 하면.
맞습니다.
물리는 경우도 있지만은 제대로 하면 진짜 파워풀하구나.
예. 근데 어쨌든 뭐 공부하시고 제가 볼 때 젊은 분들이 해볼 만한 거라고 같아요. 그게 뭐 자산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자산이 좀 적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공부 잘 하셔가지고 아주 기본적인 것만 체크하시면 우리 우원재 대표 이야기하시듯이 <laughs> 떨어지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부동산이라는 게 가지고 있는 가장 장점은 이게 안 되더라도 그게 자산은 가치로서 좀 남아 있잖아요. 코인은 정말 그냥 제로가 되잖아요.
그쵸.
근데, 근데 부동산은 그렇게 되지는 않아요. 대신에 이제 호재가 없어지면 팔기 조금 쉽지가 않죠. 그렇지만 오억에 산 게 갑자기 이억이 되고 삼억이 되고 이러지 않아요. 예, 그래서 그거 짓는데 소위 이야기해서 우리가 재조달 원가라 그러잖아요. 그 빌라나 연립을 짓는데 그 이미 원가가 상당히 들어가기 있거든요.
그쵸.
그래 앞으로는 더 오르면 올랐지 그 원래 그 연립 다세대가 더 떨어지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 가격은 유지는 합니다. 그 대신에 이제 이게 호재가 없으면 아파트는 잘 팔리잖아요. 내놓으면 그냥 내가 십억짜리 아파트는 일, 이억 싸게만 내놔도 팔린단 말이에요. 근데 연립 다세대는 이게 가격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팔리는 게. 일, 이억 싸게 내놓는다고 해서 팔릴 수 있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게 호재가 물 들어왔을 때 노젓는다고 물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게 이제 어, 구역이 해제된다든지, 그죠? 아주 심각해진다, 노후도가 깨진다든지 이런 게 됐거든요. 그럼 노후도가 깨지면 그냥 계속 깨져가 있느냐? 그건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또 시간이 흘러가 오 년 이후에는 노후도가 <laughs> 다시 될 수도 있고요. 저는 이제 굉장히 조심스럽지만 정책적으로 노후도 기준 이런 것도 낮춰줄 가능성이 크고요. 그러니까 조합원 동의 뭐 이런 것도 낮춰줄 가능성이 커요.
어, 최근에 재개발 낮췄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 그러니까요. 낮출 가능성이 커요. 앞으로는 더 낮출 거예요. 왜 그러냐 그러면 서울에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은 재개발 재건축밖에 없다니까요. 뭐 어떡할 거예요? 인왕산 밀고 지을 거예요. 그거 없잖아요, 방법이.
<laughs> 남산, 남산.
남산 밀고 지어야 돼요.
그린벨트, 그린벨트.
예, 그러니까 그걸 밀고 지어야 되는데 그거를 동의를 안 한다니까요. 그리고 우리 뭐 특히나 그거는 민주당하고 같은 편들이잖아요, 대부분.
고속터미널 개발.
그거는 뭐 어마어마하게 개발, 어우, 그거는 참 천일고속 가격이, 아우, 저, 저는 아는데 천일고속 그게 누가 누가 지분 가지고 있는지 예전에 이제 검토 많이 했었거든요.
어,
그리고 어쨌든 천일고속하고 뭐, 어, 어마어마하게 올랐대요. 열 배 올랐던데요.
맞습니다. 몇, 몇 연상이 됐습니다.
아, 어떻게,
몇 연상.
어, 어떻게 그, 그 호재가 한 번 발표됐는데 열 배가 올라요? 역시 주식 해야 돼. <laughs> 그만큼 열 배 올랐다는 말은 열 배 리스키하다는 말이에요.
그쵸.
예, 어쨌든 그렇게 안정적으로, 예, 보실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을 저는 보시면 좋고, 그게 뭐 재개발이고 앞으로는 더 조건이 좋아지면 좋아질지 나빠지지 않을 거예요. 내가 뭐 오세훈 씨든 다음에 뭐 누가 되든지 가니까 자, 제가 처음에 찍은 사람 이야기하니까 자꾸 그 사람 설문조사하니까 자꾸 올라가 지지율.
<laughs> 그, 안 한, 언급 안 하는 걸로?
예. 어, 언급 안 하고 있어요. 그 사람이 되든 누가 되든 간에 민주당이 되든 간에 어쨌든 나중에는 제가 볼 때 그 조건을 낮춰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다 시켜줘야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일 구역 같은 경우도 용적률을 오백 퍼센트로 올려주는, 거기는 이제 국제업무지구하고 비슷한 그 국제업무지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하는 면이 있는데, 그게 아니더라도 모든 지역을 그렇게 오백 퍼센트씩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저는 바꿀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지금 서울은 사실은 우리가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이백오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에 맞춰졌잖아요. 더 이상 안 올려졌잖아요. 근데 서울에 집을 사고 싶어 하는 사람이나 이런 데 훨씬 더 많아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뭔가 그 대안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걸 지금까지 만들어주지 못했잖아요. 근데 뭐 대안을 만드는 게 뭐예요? 더 많이 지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위로.
그러면 예, 위로 더 많이 짓든지 뭐, 뭐 어쨌든 용적률을 올려가지고 할 수 있도록 사업성을 보장해주면 진행 안 될 게 진행되죠. 삼백 퍼센트에 진행이 안 됐던 것도 오백 퍼센트 만들어주면 진행이 왜 안 돼요? 다 되지. 예, 물론 이제 기부 채납으로 떼나가, 떼가겠지만 그걸 하더라도 저는 그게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아, 좋은 지역 보셔야 된다. 그리고 앞으로는 저는 재개발이나 재건축의 조건들도 굉장히 완화해 줄 거다.
아.
네, 그렇게 봅니다.